폴리코사놀의 뛰어난 효능과 안전성을 동시에 경험하고 싶다면 나우푸드 폴리코사놀 20mg 베지 캡슐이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하루 한 캡슐로 충분한 20mg의 고함량을 제공하여 효과를 빠르게 기대할 수 있으며 채식주의자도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는 베지 캡슐로 제작되어 부담이 적습니다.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과 긴 유통기한, 안정된 품질 관리 덕분에 신뢰도가 높으며 꾸준히 복용하는 고객들로부터 재구매 의사와 만족도가 매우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. 크기가 적당하여 삼키기 쉽고 장기 복용에 적합한 이 제품은 콜레스테롤 개선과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어 건강을 챙기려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실제 구매자들은 가격, 성분, 효능 모두 만족하며 꾸준히 먹고 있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어 믿고 선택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
제품의 구매를 원하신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. 자세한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